39페이지 필수예제 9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과 같이 25의 x제곱은 4y제곱은 10일 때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의 값을 구하라고 하는데요. 평소와 같네요. 왜? X랑 y라는 아이가 지금 어디에 있다? 지수 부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수끼리 덧셈, 뺄셈 등 계산이 되려면 반드시 어때야 된다? 밑이 같아야지만 계산이 가능하다라고 했어요. 근데 현재보다 밑이 안 같으면 계산을 어떻게 하지? 라고 해서 밑을 어떻게 하면 같게 만들까 생각을 해보니까 될 것 같습니다. 왜? 25의 x제곱이 뭐랑 같고 10과 같고 4의 y제곱이 누구랑 같으니? 10과 같으니 x라는 아이를 10에게 주고 y라는 아이를 10에게 준다면 우리 밑을 10으로 같게 만들어서 계산이 가능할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25의 x제곱은 10에 대해서 x라는 아이가 25로부터 사라지려면 양변에 뭐 해주시면 된다? x분의 1제곱을 해주시면 약분을 통해서 25는 10의 x분의 1제곱이다 라고 표현이 가능하네요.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4의 y제곱은 12라고 되어 있는데 y를 4로부터 없애려면 양변에 y분의 1제곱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약분을 통해서 4는 10의 y분의 1제곱이 되겠네요. 라고 해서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25가 10의 x분의 1제곱이고요. 4라는 아이가 10의 y분의 1제곱일 때 내가 원하는 건 지금 뭐다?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네요. 우리 지수끼리 뭐가 되려면? 더하기가 되려면 뭐다? 밑이 같은 지수끼리 곱하기를 진행을 해주셔야겠네요. 그래서 10의 x분의 1제곱 곱하기 10의 y분의 1제곱을 한다면 그게 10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제곱이 되는 거죠. 근데 10의 x제곱은 25이고요. 10의 y분의 1제곱은 4이며 그 아이는 계산을 하면 100으로서 뭘로 표현돼요? 10의 제곱으로 표현되네요. 즉 10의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제곱이 10의 제곱과 같으니 최종 정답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은 2다 라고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근데요, 우리 지금 현재 배우고 있는 파트가 로그 파트이기 때문에 로그로 푸는 방법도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건데요. 굳이 지수랑 로그랑 가릴 게 뭐가 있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셔도 되고요. 로그로 푸는 방법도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로 한번 풀어볼게요. 어떻게 된다? 25의 x제곱은 10이 있고요. 4의 y제곱은 12 있는데 이 아이를 로그로 고쳐볼게요. 로그는 지수는 하고 가는 거죠. 로그 밑은 밑으로 남은 아이 위로 얹어주시면 되네요. 똑같이 우리 지수를 구하기 위해서 로그를 사용하기 때문에 지수는 로그 밑은 밑으로 남은 10 얹어주시면 되는데요. 로그끼리 계산이 되려면 뭐여야 된다고요? 밑이 같아야 계산이 되기 때문에 요 아이 둘 다 밑을 같게 만들 건데 기왕이면 뭘로 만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여기 떡하니 10이 공통이기 때문에 밑이 10인 로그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밑이 10인 로그로 만들어 주시면 밑은 밑으로 가고요. 남은 진수 위로 얹어 주시면 이 아이는 로그 10의 25분의 1 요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만약에 새로운 밑이 아니라 밑과 진수의 위치만 바꾼다면 그 아이는 밑과 진수의 위치를 바뀐 후에 역수 취해주시면 된다라고 했죠. 마찬가지로 완벽하게 밑도 진수랑 관련 없어, 밑과 진수에 관련이 없으면 이렇게 새롭게 밑변환 공식을 사용하지만 혹시 둘의 위치만 바꾸는 건 어때요? 라고 하신다면요. 위치를 바꾸신 후에 분의 1에서 역수 취해주시면 되는 거죠. 고개 얼마라고요? 는 x. 이게 얼마라고요? 는 y가 되는 중인 거죠. 그래서 는 x, 는 y 라고 하신 후에 한 번 더 정리가 가능하겠네요. 첫 번째 i 정리하면 위아래 바꿔서 역수 취해주시면요. 로그 10의 25는요. x분의 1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양변 역수 취해주시면 로그 10의 4는 y분의 1이 되네요. 한 번 더 정리해서 써주시면요. 현재 로그 10의 25는 x분의 1이고요. 로그 10의 4는 y분의 1인 상태에서 뭘 원해요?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을 원하네? 그 얘기는 무슨 뜻이다? 로그 10의 25 더하기 로그 10의 4를 원하는 거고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덧셈은 진수끼리의 곱셈으로 진행이 되는데 우리 100은 10의 제곱인 거죠. 그러면 거듭제곱 바깥으로 빼면서 2 로그 10의 10인데 로그 10의 10은 1이기 때문에 최종 정답 얼마가 되겠구나? 2가 되겠구나 라고 똑같은 정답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아무거나 사용해도 전혀 지장은 없다 라고 하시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